자, 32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32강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청포도 대 초코에몽. 자, 이제 초코에몽이 떨어질 때가 됐습니다. 좀 아쉬운 게 이번엔 초코우유가 많이 안 나오네. 음료수가 좀 약간 제가 좋아하는 음료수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우유 음료수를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인데 그 친구들이 나왔으면 어땠을까 싶은 감이 좀 있습니다. 그런 바람이 좀 있었는데 좀 아쉽고요. 이번에 고른다면 아무래도 스파클링 애플 사과 맛을 고르지 않을까. 초코에몽은 요새 잘 안 먹기도 하고 얘네 대체자가 좀 많아요. 이 친구 대체의 가장 큰 원툴은 저는 허쉬라고 보고 있습니다. 허쉬, 그 다음에 이 화이트 에몽은 이제 허쉬 키세스의 쿠엔크, 그 맛을 조금 더 그 맛을 이제 먹기 시작했고, 초코에몽은 요새 잘 안 먹고 있어요. 그래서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청포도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마운틴듀 vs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복숭아. 아까 전에 그 이제 사과 맛을 골랐었는데 복숭아 맛은 복숭아 맛 나름의 그 맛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마운틴듀, 제가 또 마운틴듀에 한때 또 빠졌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 약간 레몬 향의 약간 이런 조금 재밌는 맛이 좀 뭐라 해야 되지? 하여튼 이거 맛있어요. 마운틴듀도 먹다 보면은 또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마운틴듀가 한때 약간 스포츠 드링크처럼 나같이 이제 이 홍보를 어떻게 했냐면 스케이트를 타는 남자 이 10대들이 마시는 음료 마운틴듀 약간 이런 류로 이제 미국인가 외국에서 약간 이렇게 홍보를 했던 적이 있어서 그때 되게 이렇게 붐이 일어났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 친구들도 나름 먹어줄만 합니다. 그래서 사실 트로피카나 vs 마운틴듀 하면은 마운틴듀가 좀 더 약간 비싼 느낌이 좀 있어. 그리고 이거 봐봐, 이거 얼마나 디자인에 신경 썼어 이 친구. 이 친구 쉽잖아 딱 봐도 트로피카나 이거는. 그래서 저는 마운틴듀 맛도 좀 더 좋아하고 저는 고르라면 마운틴듀를 먹을 것 같아요. 자, 환타 vs 서울 커피 우유. 환타는 이제 좀 끝났지. 환타는 갔지. 저는 서울 커피 우유를 고를 것 같습니다. 고르겠습니다. 환타보다는 탄산도 좋지만 이런 우유, 서울 커피 우유를 골라서 먹지 않나. 자, 이게 아까 전에 데일리시 자몽워터 먹어보진 않았지만 대충 그 머릿속에서 가공해서 어떤 맛일지 상상해서 고르긴 했는데 이제는 떨어질 때가 왔네요. 오란씨 파인애플도 좋아하진 않지만 이거 오란씨 그냥 고르기 싫은데? 나 오란씨 <laughs> 절대 안 먹는데. 둘 다 그냥 심지어 비타민 음료야. 자몽류를 조금 더 좋아하긴 합니다. 저는 먹을 거면은 차라리 이 워터류를 먹지 않을까.
떨어질 때는 조금 더 나중에 떨어지게 생겼네요. 자, 알로에 vs 스프라이트. 먹을 거면 어차피 둘 다 단 음료잖아. 그치? 어차피 둘 다 단 음료인데 굳이 알로에 주스 <laughs> 챙기면서 먹을 필요가 뭐가, 눈치 보면서 먹을 필요가 뭐가 있어. 그냥 스프라이트 그냥 마셔버리면 되지, 스프라이트. 근데 스프라이트로 고를게요. 스프라이트도 사실 사이다에 지지 않는 이런 음료수지 않나. 스프라이트 바로 고르겠습니다. 스프라이트 광고가 또 대박이잖아, 그죠? 스프라이트 광고도 되게 좋기 때문에 이제 광고빨도 있기 때문에 스프라이트 고를게요. 초코에몽 블루 vs 블루 하와이. 초코에몽 vs 블루 하와이. 초코에몽 화이트 정말 제가 좋아했던 음료 중에 하나입니다. 이 친구 정말 좋아했는데 어떤 사건에 의해서 이 친구는 좀 잘 안 먹게 됐고, 블루 하와이도 사실 대학교 이제 졸업하자마자 안 먹기 시작했죠. 이 친구 굳이 찾아 먹진 않아요. 근데 나는 이제 만약에 딱 편의점에 이 두 개가 딱 올라와 있어. 이 두 개만 고를 수 있어. 그렇다면 나는 정말 고르기 싫다. 그렇다면 나는 일련의 사건이 없는 이 블루 하와이를 고르지 않을까. 블루 하와이가 또 나름 유니크한 맛이 있어요. 블루 하와이는 여기서 똑같은 맛을 낼 수 있는, 지금까지 나왔던 이 64강에서 나왔던 친구들 중에서 똑같은 맛을 낼 수 있는 친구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레어틱함에 플러스 점수를 주고 싶고, 오라때는 사실 여기까지 올라올 위인도 아니었다. 자, 홍차의 꿈 실론티 레몬을 고르겠습니다. 홍차의 꿈. 꿈이야 꿈. 심지어 얼마나 이 높은 레벨이면 홍차의 꿈이라고 말하겠습니까? 아니면 홍차가 꿈을 꾸는 건가 정말로? 실론티 레몬 맛있어요. 먹을만 합니다. 레몬 과즙이 0.3%나 들어있고요. 홍차 추출 분말이 0.08%나 들어있는 정말 대단한 음료수입니다. <laughs> 그래, 갑자기 저거 함유량 보니까 고르기 싫네. 저 친구로 고르도록 할게요. 각종 두유류 vs 커피 속의 모카치노. 이거는 커피 속의 모카치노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친구들은 두유는 좀 약간 호불호가 갈린다고 봐요. 이건 약간 건강도 챙기고 약간 이런 화장실을 가고 싶을 때 두유를 먹는다고 치면, 사실 이 우유류도 화장실에 데려가 주긴 하거든요. 이 유당 불내증 <laughs> 때문에 화장실에 데려다 주기도 하고요. 심지어 얘는 진짜 맛있어. 얘는 그냥 누가 먹어도 그냥 맛있어. 커피 속에 모카치노 먹으면 맛있단 말이야.
우유 속에 에스프레소 모카가 들어가잖아요. 그쵸? 이거 맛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커피 우유를 고르겠습니다. 자, TOP 잘가 커피 이런 캔 음료 저는 잘 안 먹는다고 말씀드렸죠. 자, 탱크보이 한때 최애 아이스크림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탱크보이와 가장 비슷한 맛을 내는 갈아 만든 배 고르겠고요. 자, 하늘보리 보리 음료 vs 덴마크 민트 초코 우유. 아, 사실 나 이 덴마크 이거 민트 초코 우유 말고 민트 초코 우유 중에 또 여러 가지가 또 있거든요. 민트 초코 우유 정말 여러 가지 있어요. 얘 말고 민트 초코 커피인가? 아, 민트 초코 우유인가 보다. 아, 걔가 되게 맛있는데. 아, 우유 속에 이거 난 별로야. 이거 별로고. 아, 이거 덴마크 카페라떼 민트. 아, 진짜 돌아버립니다. 돌아버려 그냥. 저게 정말 맛있는데 저 친구 나왔으면은 저 친구가 우승할 수도 있지만 덴마크 민트 초코 우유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초코 우유니까. 자, 보리는 잘가. 자, 세븐업 vs 게토레이 블루볼트. 사실 게토레이는 그 노란 색깔이 원조잖아. 블루볼트는 약간 파워에이드 느낌이 아마 분명히 날 거란 말입니다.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세븐업, 마운틴듀에게 사실 안 되죠. 근데 이제 둘 중에 골라야 되니까 좀 약간 맛보다는 이제 맛은 이제 서로 너무 다 대비되니까 좀 다른 걸로 좀 하면은 게토레이 볼트가 좀 더 재밌는 음료지 않나. 색깔부터 파랗잖아. 세븐업은요, 여러분 초록 색깔 음료가 아닙니다. 얘는 그냥 흰 색깔 음료인데 병이 이 초록 색깔이어서 초록 색깔 음료처럼 보이는 거고요. 게토레이 블루볼트는 진짜 <laughs> 파란 색깔이에요. 파란 색깔. 도대체 어떤 이 색소를 쓴지 모르겠지만 파란 색깔 음료 재밌지 않나요? 그러면 이제 재밌는 게토레이 블루볼트를 고르겠습니다. 자, 칸타타 프리미엄 라떼 대 삼각커피 우유. 자, 이건 커피류의 싸움인데, 자, 이거는 서울 우유 커피 우유를 고르겠습니다. 칸타타 같은 이런 캔커피는 아쉽지만 별로 좋아하지 않고, 커피 우유인 얘도 아마 우유 라떼니까 사실 얘도 커피 우유라고 보면 돼요. 얘도 커피 우유인데, 아, 이 먹을 바에는 이런 감성을, 나의 감성을 자극하는 서울 우유 커피 우유, 삼각 커피 우유를 고르겠습니다. 자, 오란씨 대 코코팜. 오란씨 대 코코팜. 이거는 왜 근데 코코팜 왜 포도 맛이야? 난 솔직히 코코팜 포도맛 말고 일반 오리지널 코코팜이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아, 그래도 오란씨 깔라만시는 이제 좀 나가리를 좀 시켜야 돼. 이 깔라만시 재미 좀 사실 여기까지 올라왔으면 많이 올라온 거야. 이 32강이긴 하지만 <laughs> 한 번 이겼으면 이제 그만 이겨도 된다. 코코팜은 정말 여러분들 선호도가 이런 깔라만시와는 진짜 급이 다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인정하시지 않나요? 그래서 코코팜을 고르도록 할게요. 코코팜 포도. 아, 목 아파. 자, 칸타타 스위트 아메리카노 대 닥터페퍼. 자, 일단 이 스위트 아메리카노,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카페 라떼류를 좋아하지 아메리카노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얘는 달아. 스위트 아메리카노 먹을 바에는 나는 헤이즐넛, 달달한 헤이즐넛 먹을래. 저는 그런 타입이고요. 그리고 닥터페퍼는 사실 얘는 원톱이잖아. 닥터페퍼 얘는 상징성이 있잖아요. 그죠? 스위트 아메리카노는 뭐 TOP도 있고 뭐 칸타타도 있고 뭐 별의별 게 다 많이 있습니다. 너무 많아요. 맥스웰 뭐 어쩌저쩌저쩌 다 많기 때문에 재미도 없어 얘는. 근데 닥터페퍼, 야, 누가 이런 생각을 했겠습니까? 재밌지 않아요 여러분들? <laughs> 재밌잖아. <laughs> 짜증나게 재밌잖아. 처음에 나 맛봤을 때 이거 진짜 어떤 정신이 조금 약간 이상하신 분인가 생각을 했는데, 아, 먹다 보니까 맛있어. 예, 먹다 보면은 나름 매력이 있습니다. 이 체리콕은 아니고 약간 체리향에 이 코카콜라 같은 탄산을 딱 섞은 느낌. 저 닥터페퍼 정말 좋아하는 편입니다. 닥터페퍼. 드디어 왔다. 펩시 vs 사이다. 자, 콜라가 좋냐 사이다가 좋냐, 이게 정말 많이 많이 붙는데 저는 확고합니다. 저는 콜라류를 좀 더 좋아하고 콜라류 중에서도 가장 좋은 게 펩시입니다. 저는 코카콜라보다는 콜라는 펩시다. 펩시콜라가 원탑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쉽지만 칠성사이다도 정말 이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아쉽지만 저는 펩시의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그리고 펩시는 봐봐, 일단 알루미늄 뒤에 이 파란 색깔로 재미도 좀 많이 봤잖아. 색깔, 그리고 안에 있는 그 콜라도 검은색이야 심지어. 칠성사이다는 그냥 흰색에다가 초록색깔 병으로 그냥 감쌌을 뿐이라고요. 재미가 없잖아요. 자, 2% 이제 스포츠 드링크, 자 이제 내려가시고 가나 초코우유로 갈게요. 꾸덕꾸덕류의 최강이죠. 가나 초코우유. 자, 갈아 만든 배 vs 스프라이트. 아, 이제 드디어 16강. 16강이 왔습니다. 16강. 고민이 됩니다. 갈아 만든 배 대 스프라이트. 스프라이트는 저는 이제 사이다는 안 사 먹어요. 사실상 이 갈아 만든 배가 없을 순 있어요. 그쵸? 근데 이 스트라이프를 파는 곳에는요, 여러분들 아니 스트라이프 파는 곳도 아니야. 그냥 이게 그 편의점이나 이런 음료를 파는 데 가면 콜라와 사이다는 구비가 돼 있단 말이죠. 그럼 난 칠성 사이다를 고르지 스프라이트를 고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콜라도 있기 때문에 콜라를 고르기 때문에 스프라이트는 아예 뭐 선호하지도 않는다. 갈아 만든 배와 스프라이트 먹으라고 하면 둘 중에 평생 뭐 먹을래 하려고 하면은 전 갈아 만든 배 먹겠습니다. 스프라이트는 다른 걸로 대체할 게 너무 많아. 재미도 없고, 재미도 있고 특이한 맛을 내는 갈아 만든 배를 고르겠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커피 우유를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초코 우유도 정말 좋아하고요. 초코류도 정말 좋아하는데 이거는 가나 초코 우유를 고르도록 할게요. 이제 삼각커피 우유는 사실상 이건 그냥 감성으로 먹는 느낌이어서 내가 올려준 것 뿐이지 이제 맛에 비하면 그냥 이제 커피 우유 중에서도 그냥 너무 심플해. 너무 심플하다. 그냥 감성만 너무 자극을 했다. 그러나 이제 가나 초코 우유는 정말 이거 사실 가나 초코 우유도 심플하지. 심플한데 얘는 이 꾸덕꾸덕함, 이 정말 원본의 이 초코 우유라는 그 본질에 정말 열심히 연구하지 않았나. 이 꾸덕꾸덕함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나 초코 우유를 고르도록 할게요. 블루 하와이, 커피 속의 모카치노. 둘 중에 하나만 평생 먹어야 한다. 편의점에 갔는데 블루 하와이랑 커피 속에 모카치노가 들어있다. 저는 블루 하와이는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커피 속에 모카치노 고르도록 할게요. 블루 하와이 같은 경우에도 뭔가 이런 되게 재미는 정말 재미가 있는 요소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색상도 파란색에다가 무알콜 칵테일, 그 다음에 저칼로리, 그 다음에 많은 이런 맛을 내는 과일들이 들어가 있지만, 얘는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설탕이 많이 들어있는 맛이 많이 느껴져요. 그거 알잖아요, 여러분. 이거를 그 바닥에다 뿌리면 얘가 이제 찐득찐득하게 돼버리는 그런 맛들 알죠? 얘는 약간 그런 맛이 되기 때문에 이 친구보다는 많이 먹으면 질려요. 이 친구 많이 먹으면 질리고, 커피 속에 모카치노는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 않는다. 우유기 때문에 저는 우유를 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고르도록 할게요. 커피 속의 모카치노. 자, 마운틴듀 vs 데일리시 자몽워터. 자, 데일리시 자몽워터 열심히 올라왔다. 잘 버텨줬다. 상대가 마운틴듀라서 너 이제 떨어지는 거다. 먹어보지도 않았는데 여기까지 올린 거는 이 친구가 대진운도 좋았고, 뭔가 이 자몽 워터라는 이런 상상력을 자극하는. 야, 근데 자몽 워터인데 왜 물이 왜 왜 색상이 아무렇지도 않게 변하지 않을까? 변하지 않았을까? 좀 약간 의심스러운데 갑자기 의심스럽네. 일단 이 친구는 탈락할게요. 마운틴듀로, 이거는 뭐 말할 필요도 없이 마운틴듀 올리겠습니다. 자, 서울 커피 우유 대 펩시. 서울 커피 우유 대 펩시. 자, 아까 전에 이제 커피 우유의 최고봉이 모카 속, 아니, 뭐야, 커피 속의 모카치노였나 하여튼 뭐 그게 있었기 때문에 그 친구를 올려줬기 때문에 이번엔 펩시를 올릴게요. 제가 좋아하지만 이거는 근데 사실 좀 더 펩시를 좀 더 좋아하기도 해요. 코카콜라란다. 콜라류의 최고봉인 펩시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덴마크 민트 초코 vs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초코 청포도. 이 덴마크 민트 초코는요, 초코 맛도 정말 강하고 민트 맛도 나요. 근데 사실상 저는 아까 전에 쳤던 이 덴마크 카페라떼 민트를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고, 얘는 조금 더 이 초코우유이기 때문에 좀 더 이 맛이 무거워서 좀 아쉽다. 그렇지만 vs 하면 당연히 덴마크 민트 초코 우유죠. 아, 게토레이 <laughs> 블루볼트 대 코코팜. 이제 스포츠 드링크. 잘가 스포츠 드링크, 나는 코코팜. 많이 먹었던 코코팜을 선택을 할게요. 이 들어있는 코코넛 펄이 되게 맛있는 편이라서 저 친구로 하고. 아, 이거는 좀 생각을 해야겠다. 닥터페퍼 vs 실론티? 자, 일단 닥터페퍼는, 아, 이거 둘 다 구하기 정말 힘들어요. 얘네들은 둘은 정말 호불호가 정말 많이 갈리기 때문에 실론티가 있는, 아, 편의점 근데 꽤 많아. 데자와가 요새는 없던데 실론티는 꽤 있거든요. 근데 데자와가 없어. 데자와가 없냐 이 음료수 월드컵에. 웃기네. 128강이라서 64강을 했더니 아마 잘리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닥터페퍼, 실론티. 아, 이거 조금 그렇다. 아, 그래, 실론티는 만약에 둘 중에 이렇게 두 개가 딱 나와 있으면 만약에 제가 이렇게 딱 편의점에 가서 음료수를 사려고 딱 갔더니 이 두 개밖에 없어. 그러면 어떻게 먹을래 하면은 저는 닥터페퍼 3번 먹고 실론티 1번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닥터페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다. 8강. 와, 이거 좀 센데? 이렇게 고르니까 조금 센데? 닥터페퍼 vs 갈아 만든 배. 닥터페퍼 vs 갈아 만든 배. 어떻게 선택하지? 근데 갈아 만든 배를 먹을 바에는 나는 <laughs> 탱크보이를 사놓을래. 집에다가 탱크보이를 그냥 아이스크림을 냉동고에다가 넣어놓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근데 닥터페퍼는 이 닥터페퍼 맛을 내는 음료, 맛을 내는 뭐 아이스크림도 없고 음료도 없어요. 그냥 닥터페퍼 원탑이야. 그럴 거면 그냥 닥터페퍼가 당연히 레어틱하고 좀 더 재밌지 않아요? 근데 나는 이 디자인이 좀 별로야. 닥터페퍼. 사실 닥터페퍼는 약간 디자인할 게 없긴 해. 디자인할 게 없어. 왜냐면 얘네들은 무슨 맛인지 사실 설명하기도 정말 애매해요. 근데 이게 먹을만 합니다. 닥터페퍼 고르도록 할게요. 가나 초코 우유 대 펩시. 저는 펩시 고를게요. 펩시를 고르겠습니다. 초코 우유 잘가. 펩시는 진짜 질리지 않아. 아니, 초코우유도 저건 좀 꾸덕꾸덕해서 질리려나? 펩시도 질리진 않습니다. 펩시. 만약에 진짜 저 펩시 먹어도 살도 안 찌고 건강에도 좋다 하면 난 펩시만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커피 속의 모카치노 vs 코코팜. 자, 코코팜. 상대가 커피 속의 모카치노다. 근데 커피 속의 모카치노는 진짜 대진운도 좋았고 여기 나와 있는 이 64강에서 이 친구를 정말 좀 이기기 좀 힘든 애들밖에 지금 없어요. 그래서 커피 속의 모카치노가 쭉쭉쭉 올라오는데 커피 속의 모카치노도 제가 막 자주 사 먹진 않습니다. 얘도 자주 사 먹진 않는 편인데 그래도 너보다는 강하다. 코코팜보단 강하다. 민트 초코 우유 대 마운틴듀. 마운틴듀는 펩시로 대체할 수 있고요. 덴마크 민트 초코 우유는 지금 여기 나온 것 중에서 대체할 수 있는 친구는 없습니다. 그래서 덴마크 민트 초코 우유로 갈게요. 자, 4강. 와, 이거 사실상 결승전은 아닌데, 이것도 결승전 느낌이야. 저 닥터페퍼 좋아하고 커피 속의 모카치노도 그래도 많이 좀 먹었던 편이라서. 근데 사실 닥터페퍼는 호불호가 정말 강하고요. 커피 속의 모카치노 같은 경우에는 커피 우유를 조금 더 좀 먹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냥 무난하게 먹기 좋지 싶은 마음을 이제 들게 해요. 심지어 매일 유업이라서 크게 문제도 있는 것도 아니고, 닥터페퍼는 외국산이죠. 그렇게 따지면은 국산 거만 골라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딱히 그렇진 않고 그냥 이제 굳이 대결을 하기 때문에 굳이 고르자면 커피 속의 모카치노를 고르겠습니다. 닥터페퍼보다는 펩시로 대체하면 되니까.
펩시 vs 덴마크 민트 초코 우유. 펩시 vs 덴마크 민트 초코 우유. 나는 만약에 이 덴마크 민트 초코 우유가 덴마크 그 민트 초코 라떼였으면 나는 그냥 생각도 안 하고 민트 초코 라떼를 골랐을 것 같거든요. 펩시는 고른 또 한계가 있어요. 이거 펩시는 전 요새 약간 콜라를 자제하고 있는 편이라서 뭐 햄버거 먹을 때도 거의 제로 콜라를 먹고 뭐 다른 걸 먹을 때도 최대한 제로 콜라를 먹으려고 하는데 그래도 펩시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 아무리 진하고 내가 민초단이라고는 하지만 이 펩시가 뭐 기분에 따라 달라지긴 하거든. 그렇지만 펩시는 먹으면 또 이 트름을 하는 그 시원함, 그 다음에 이 청량함, 민트초코도 엄청 청량하긴 하죠. 그래도 펩시. 펩시의 주식은 없지만 이 결승전 왔습니다. 난 커피 속의 모카치노 vs 덴마크 민트 초코 우유를 붙였으면은 전 덴마크 민트 초코 우유를 골랐을 거거든요. 좀 아쉽다. 좀 아쉬워요. 근데 저는 요새 콜라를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콜라보다는 이런 라떼류를 조금 더 요새 좋아하고 있어서 이번에는 거의 편의점 음료수 월드컵 정도였지만 제가 카페 음료수 또 기깔나게 또 많이 알고 있거든요. 뭐 컴포땡, 메가 뭐 약간 이런 애들 있죠. <laughs> 그다음에 백다방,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뭐 하여튼 이런 애들. 그 다음에 뭐 스타벅스, 투썸, 그 다음에 뭐 카페베네 엔제리너스. 카페베네 엔제리너스 좀 약하긴 한데 걔네들도 많이 먹어봤고, 그쵸. 그런 류들 정말 많이 먹어봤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음료수는 다 한 번 한 번씩 먹어보는 타입이에요. 새로운 음료 나오면 새로운 음료 좀 도전해보고, 요새 이번에 보니까 메가에서 되게 여러 맛이 나왔더라고요. 뭐 오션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이번에 최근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도전해볼 생각이 좀 있습니다. 자, 여튼 다른 데 빠졌고 고르면 네, 펩시가 정말 좋았지만 이번에는 펩시는 다이어트에 정말 좋지 않은 음료수이기 때문에 커피 속의 모카치노, 우유를 좋아하는 저한테는 커피 속의 모카치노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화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